목록에 데이터를 등록하고 먼저 배치 방식을 순차 방식으로 설정합니다. 배치에 가서 확인하시면 전극이 순차적으로 배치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순차 배치에서는 재료 사이즈가 맞지 않아 빈자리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베드 일에 배치되지 않은 전극은 베드 이에 배치됩니다. 베드 일에 최대한 재료를 배치하고 싶으면 최적화 배치를 선택해주세요. 목록창에 돌아가서 최적화 배치를 선택하고 배치 초기화를 선택합니다. 배치를 확인해 보시면 빈자리를 최소화해서 배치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단, 최적화 배치는 좌표가 순서대로 배치되지는 않아서 순서대로 가공해야 할 경우는 주의해 주십시오.